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신의퀴즈 리부트에서 또다시 한진우 역할을 맡은 류덕환이고요.
You know I said that I am better now, better now. I only say that 'cause you're not around, not around.
많은 OCN의 그 장르물 드라마들 재밌게 봤고요. 물론 저기 생활관에서 많이 재밌게 봤고요. 저는 그 시간이 너무 길었어요.
진심어린.
예, 시간이 참 안 가더라고요. 일단은 뭐 신의 퀴즈를 사랑해 주시는 부분은 아무래도 제가 잘해서. <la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 제가 한참 촬영하고 있어서 제가 잠깐 진우에 몰입하고 있어요.
진짜.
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에요. 왜냐면 시즌이 가면 갈수록 제가 굉장히 어깨가 무거워지고 점점 더 키가 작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. 왜 웃으시죠? 저는 진심으로.
You know I said that I am better now, better now. I only say that 'cause you're not around.
그런 부담감을 가지고 하고 있고요. 또 그만큼 그 부담감이 많아지는 만큼 저도 고민도 많이 했고 더 좋은 모습, 재미있는 모습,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찍고 있으니까요. 많은 기대해 주시고 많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